안녕하세요. 나의미래 피부과 노효진 원장입니다. 여러분, 항산화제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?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항산화제에는 비타민 씨 있습니다. 비타민이라는 물질은 뿌리에서 식물로 우리가 흡수하지 않으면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먹어줘야 되는데, 우리 몸에 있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있습니다. 뭘 것 같으세요? 그게 바로 색소입니다. 색소가 우리가 보기가 싫지만 사실은 어, 몸에서 필요해서 만든 항산화 물질이라는 거죠. 왜 피부에서 항산화 물질을 만들었을까? 피부 안에 산화 반응, 다시 말해서 만성 염증 반응이 진행되고 있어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생긴 게 바로 색소라는 거죠. 근데 그렇게 좋은 역할을 하는 색소가 우리는 미용적으로 싫은 겁니다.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, 어느 날부터 기미가 많이 생겼어요, 색소가 많이 올라왔어요 할 때는 이거를 무조건 없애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생길 수밖에 없는 피부의 환경을 바꿔나가는 게 중요합니다. 나의미래 피부과에서 하는 색소 치료의 핵심은 사실은 색소를 치료하는 것 같지만 피부를 치료하는 겁니다. 피부는 표피, 진피, 피하 나눠지는데 진피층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 진피층을 리모델링해서 좋게 만들어서 진피에서 색소를 더 안 만들어도 되겠구나 하는 사인을 가져 색소가 호전되게 하고, 그렇다고 남아있는 색소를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요. 거기에 맞는 색소 레이저들을 조합해서 치료하는 게 나이미래만의 색소 치료 컨셉이 되겠습니다. 어떤 분 이런 분도 있어요. 어, 토닝 뭐 몇 번을 했어요. 뭐 수십 번을 했는데 색소가 안 좋아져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그 치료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. 좋아질 거면 그렇게 해서 좋아졌어야 되는. 토닝을 계속하는데도 불구하고 색소의 변화가 없고 오히려 진해지거나 아니면 피부가 점점 안 좋아진다고 한 경우에는 피부 안에서 이 색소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레이저로 다시 리모델링 해가면서 색소를 조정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게 안 되면 오히려 레이저를 하는 것 자체가 피부 입장에서는 어, 색소를 더 만들어야겠다는 사인을 줄 수 있어서 피부가 점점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나의미래 색소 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저희가 하는 컨셉은 뭐냐면 색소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피부를 치료하는 거다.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줘서 피부 자체가 단단해져야 색소가 좋아질 수 있다. 색소가 고민이신 분은 나의미래 피부과에 방문하셔서 먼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고 내 피부에 맞는 색소 치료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